기술주가.
26조 원 규모의 체코 신규 원전 수주는 우리나라의 큰 성과로 홍보됐었죠. 그런데 이 사업을 따내기 위해 한국수력원자력이 미국 원전기업과 굴욕적인 합의를 맺었다는 논란이 불거졌습니다. 대통령실이 진상조사를 지시하면서 파장은 더 커질 걸로 보입니다.
미국.
지난해 7월 한국수력
그런데 미국의 원전 기업 웨스팅하우스가 제동을 걸었습니다.
원전 사업의 부흥을
올해 초.
원전 2기 건설.
한국.